예, Bae Sungmin입니다. 자, 강화 그 하고 치료 이야기를 하다가 말았는데 계속 이제 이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자, 여러분들 좀 기억을 되돌려 보면은 음, 그 너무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예. 근데 도덕이라는 것은 이제 규범적 문제인 것이고, 규범적 문제라는 것은 복수의 주체들, 여러분들 주체, 주체들이라는 말이 너무 어려우면 복수의 사람들이라고 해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예. 복수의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예. 이제 관계를 다루는 것이죠. 예. 도덕과 규범, 음, 우리가 도덕적인 문제라고 했을 때, 요거는 이제 가치하고는 조금 다르죠. 예. 가치하고는 조금 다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뭐냐면은 강화냐 치료냐라고 했을 때 요것이 어, 도덕적으로 제가 이야기했죠. 여러분들 어, 도덕적 문제라는 것은 일단 형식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것은 예를 들면 어떤 행위가 있을, 행위가 있을 때, 어떤 행동이 있을 때 그것이 도덕적으로 허용이 되는 것이냐, 아니면 금지되는 것이냐, 아니면은 어, 해야 되는 것, 쉽게 말하면 요구라는, 도덕적으로 요구된다는 얘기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냐, 요것을 이제 묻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샌들이 하는 얘기도 뭐냐면은 치료, 치료라는 것은 당연히 어, 허용된다. 도덕적으로 허용되지만 강화라는 것은 도덕적으로 허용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어, 샌들의 주장인 것이죠. 예. 강화가 허용될 수 없다. 왜? 강화가 허용될 수 없는 이유는 자연지배. 자연지배의 욕망. 자연을 지배하고자 하는 욕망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인데, 자, 그래서 어, 일단은 뭐 우리가 그 쟁점이라는 것은 항상 이제 어, 조금 찬반, 동의와, 어, 동의하느냐 아니면 동의하지 않느냐, 이, 이것이 이제 서로 충돌할 때 보통 쟁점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은 이런 샌들의 의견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논의를 전개를 할 텐데, 일단 그 전에, 그 전에 강화와 치료 개념을 어, 좀 세분해서 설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치료는 무엇이고 강화는 무엇이냐? 만약에 우리가 치료라는 개념을 정의를 한다면은 어떻게 정의를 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근데 요 문제는 우리가 생각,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어, 조금 더 세분해서 어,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라는 개념은요, 예를 들면은 이제 이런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 하면은 뭐 이렇게 이게 뭐 시간이고 이게 뭐 발달이라고 했을 때, 어, 이렇게 그 요거는 이제 자연적인 영향이죠. 요게 중요한 자연적 영향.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나 나나 어, 어떤 특별한 장애가 있거나 유전적인 결함이 없으면은 자연적으로, 그리고 이제 적절한 어떤 환경, 어, 적절하게 음식을 먹고 뭐, 어, 생활하고 일하고 이렇게 했을 때 자연적으로 발, 이게 발달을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자연적 역량을 발달하도록 허용하는 거. 예. 그러면 이제 예를 들면은, 어, 시간이 흐르면서 이렇게 쭉 이렇게 성장하겠죠. 아, 물론 뭐 이게 무한대로 이렇게 성장한다는 뜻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자연적 역량이 발달하도록 허용하는 것을 치료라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요. 예. 그 자연적 역량이 계속 이렇게 자연적으로 계속 자라, 어, 발달할 수 있게끔 허용하는 거, 예. 놔두는 거. 근데 만약에 여기서 원래 자연적 역량이 발달하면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서 이렇게 만약에 꺾인다. 요거는 이제 요거를 보통 우리가 기능장애라고 하죠. 그러면은 요렇게 두 가지로 좀 나누어서 치료라는 것을, 어, 정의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말은 뭐냐면은 자연적 역량이 그냥 자연스럽게 발달하도록 놔두는 거, 허용하는 게 치료다. 요렇게 정의를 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은 요렇게 원래는 요렇게 자연적으로 성장하는 게 맞는데 여기서 요렇게 꺾인다면은 뭔가 장애가 있, 있다는 얘기잖아요. 어떤, 어떤 장애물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 장애물을 제거하는 것이 치료다.
요렇게, 어, 조금 두 가지 뜻으로 정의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두 가지 뜻이 똑같은 뜻이냐? 그거는 조금 이제 조금 다르다는 거죠. 이, 이 두, 이 두, 두 가지 정의가 완전히 같지는 않죠. 예. 그 다음에 강화라는 것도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두 가지 의미로, 예. 이 강화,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제 말은 치료라는 말이 이 두 가지 뜻이 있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런 뜻은 아니고, 어, 그러니까 어떤, 어떤 사람은 자연적 영향을 계속 발달하도록 허용하는 것이 치료다라고 정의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다른 사람은, 어, 기능장애를 제거하는 게 치료다, 이렇게 정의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치료라는 말에 원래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이제 어떤 사람은 이렇게 정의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정의를 한다는 거죠. 예. 그런데 이 두 가지 정의가 똑같지는 않다라는 얘기죠. 강화라는 것도 조금 그런 이러한 그 약간의 그 의견 차이가 있, 있습니다. 그 강화도 이렇거든요. 근데 강화라는 것은 결국은 뭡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기능, 정상적인 기능을 일단은 전제를 하는 것이죠. 예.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있을 때 뭐 이게 소위 말하는 일반적인 기능이다, 아니면 뭐 정상적인 기능이다, 요러한 수준이 있을 거잖아요. 네, 수준이 있을 건데, 그러면은 강화라고 했을 때, 강화라고 했을 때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요? 첫 번째는 이 정상적인 기능을 초월하는 것. 이렇게 초월해 버리는 것. 예. 능가 혹은 초월. 예. 요게 강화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다 강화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요 약간 이런 의미로 일단은 받아들이죠. 그러니까 치료가 아니라 강화라고 했을 때는 정상적인 혹은 일반적인 기능이 있는데 그것을 능가하거나 초월하는 것이 강화다. 요렇게 정의를 할 수도 있고, 아예 그 정상적인 기능 자체를 바꿔버리는 거. 예를 들면은 이 기준선이 디 원인데 기준선 자체를 디 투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디 투로 바꿔버리는 거.
이것, 이것이, 이것이 강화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사, 어떤 사람은 강화하는 게, 야, 정상적인 일반적인 기능을 이렇게 초월하는 것이 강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정상이라는 기준 자체를 바꿔버린다. 정상을 아예 이, 여기로 끌어올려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뭐 백이, 아이큐가 백이 정상이면은 뭐 아이큐 백오십을 만들 수 있는 어떤 뭐 그게 유전자 편집 기술이든 뭐 유전자 편집 기술을 응용한 약이든 뭐 그런 걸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런 게 강화다. 그러니까 원래 정상은 한 백 정도인데 이것을 백오십으로 만들어주는 게 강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예 인간지능의 일반적인 기능 자체를 백, 백십에서 한 백, 아이큐 한 적어도 한 백사십 정도로. 그러니까 정상의 기능 자, 정상의 기준 자체를 바꿔버린다는 거죠. 예, 바꿔버리는 게 강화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치료하고 강화 개념이 우리가, 어, 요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논쟁을 할 때는 요러한 두 가지, 어, 의미를 좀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치료의